1988년 꿈일까? 아니면 내가 미친 건가?
한태주 씨, 제 말 들리세요?
한태주 역할을 맡은 정경호입니다. 반갑습니다. 과학수사대 미세분석 증거팀에 있는 2018년도 형사예요. 꿈에 계속 나왔던 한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사건을 해결하지 못한 채 사고로 1988년도로 돌아가게 됩니다.
지금이 몇 년도예요? 정말 1988년도가 맞아요?
그때 당시에 형사들을 만나면서 제가 풀고 싶어 했던 사건을 풀어가게 되는 그런 역할입니다. 박성, 1988년도 강력 3반 강동철 강계장 역할을 맡으셨어요. 그래서 저랑은 정말로 다른
우린 가학수사는 해도 과학수사는 절대 안 해.
둘이의 또 로맨스 같은 것들이 이제 앞으로 좀 그려질 예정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정말 할 수만 있다면 한 100회까지는 이것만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을 정도로 너무나 좋은 사람들이랑 일을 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행복했던 것 같아요. 저는 가장 많이 했던 게 이제 제일 그만해가 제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네.
내가 오늘 그만하자.
그래서 요번에가 대사가 많아요. 그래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런 멤버라기보다는 이제 사장님이 계시잖아요. 이분께서 이제 또 같이 무대에 서면서 저런 배우가 되고 싶다라는 꿈을 가졌던 저한테 대학교 1학년 시절이었기 때문에 자랑스러운 형이죠. 네. 네. 제대하고 했던 롤러코스터입니다. 네. 꼭 제대하면 목말라 있던 것들을 해소하고 싶은 그런 역할을, 그런 작품을 만나고 싶었는데 마침 또 제대와 동시에 또 정우 형께서 뭐 하고자 하는 얘기가 좋은 발판이 돼서 영화가 된다고 해서 뜻깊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롤러코스터는. 사실 라이프 온 마스를 하고 싶고 하게 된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저번 이정효 감독님이랑 같이 드라마를 했을 때 이 자체만으로도 행복이라는 거를 느끼게 해준 사람이 이정효 감독님이었던 것 같아요. 하게 된 이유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오, 다 했네? 꿈이요? 좋은 배우란 말이 되게 어려운 말인데 좋은 배우가 되기 위해서는 또 좋은 사람이 되어야 되는 것 같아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가장 가까이 있는 주변 사람들, 가장 생각하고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저한테는 되게 재미없지만 그런 게 꿈입니다.
단순 살인사건 아니에요. 연쇄살인입니다.
뭔데? FBI야 뭐야?
범인을 잡으면 알게 되겠지. 내가 여기에 온 이유도.
영화를 더 재밌게 무비무비 뭅뭅.